디모데 후서 2장 1절로 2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강해져야 돼요. 영적으로 강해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러분을 공격하는 그런 악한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적인 문제를 여러분이 겪지 않으려면은 영적으로 강해져야 된다. 어디 가든지 이렇게 왕따 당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영적으로 약해서 그런 거예요. 아무리 안 좋은 환경에 있어도 영적으로 강한 사람은 그 현장을 다 정복하게 돼 있단 말이죠. 요셉처럼. 요셉은 노예지만 영적으로는 정상. 그러니까 그가 일하는 곳, 뭐 손대는 곳마다 하나님 복을 주셨다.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됐을 때 애굽 나라가 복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이 축복을 여러분이 제대로 알고 누릴 때 강해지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은혜 안에서 강하고 그랬어요. 사람이 강한지 안 강한지 뭘 보면 알아요? 그 사람 배경을 보면 알죠. 만약에 대통령 아들이 어디를 간다 그러면 아무리 잠바를 입고 그냥 허름하게 입고 다녀도 누가 무시를 못하죠. 대통령 아들이니까. 배경이 대통령이니까. 그런데 아무리 무슨 좋은 옷을 입고 다니고 뭐 좋게 하고 다녀도 그 사람 배경이 별로다 그러면은, 그죠? 힘이 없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내가 힘을 길러야 내가 힘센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나의 배경이 어떤지를 알고 누릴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축복을 알 때 여러분이 얼마나 영적으로 이 막강한 사람인지를 알게 돼요. 자, 하나님 자녀는 그 로마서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자녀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됐을 때 내 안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내주하신다는 거지. 그럼 이것만 생각해도 얼마나 여러분 대단합니까? 권세도 주셨다는 거는 이 땅의 모든 이 흑암 세력 이제는 꺾어 이길 수 있고, 또 하늘의 천군 천사들을 여러분을 돕는 그런 존재가 됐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럴 때는 이 두 가지만 잘 누리면 돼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건 왜 계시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속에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받은 자요. 이거를 누릴 줄 알아야 된단 말이지. 그럼 누린다고 하는 게 뭐냐? 내 안에 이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 말씀처럼 어떤 경우를 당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사방으로 오게 싸움을 쌓여도 괜찮고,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괜찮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괜찮다는 거지. 왜냐? 내 안에 힘이 크신 능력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 보면 전부 그 얘기예요. 요셉이 얼마나 이 심각한 어려움을 겪었어요. 네. 근데 괜찮았잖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얼마나 큰 위기를 당합니까? 괜찮았어요. 다윗도 죽음의 골짜기를 많이 넘겼어요. 괜찮았어요. 왜 그렇죠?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떤 환경, 어떤 경우를 당해도 괜찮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 삶은 성령께서 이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인도를 여러분이 잘 받아가면 되는데, 그 여러분 앞에 문이 안 열린다, 문이 막혔다. 이거는 성령이 막으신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니까 여기서 이제 기도하겠죠. 그러면 성령께서 또 다른 문을 여시죠. 이 길로 가라는 뜻이죠. 그 자꾸 막혀 있는 거를 자꾸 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여기서 기도하면 다른 문을 여시는데 이건 굉장한 축복이 들어있는 문이다 하는 거죠. 성령 인도 받는 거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안 돼도 된다고 말이죠. 아멘. 그리고 여러분이 늘 이렇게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여러분보다 성령이 먼저 역사해 주셔서 여러분 앞에 놀라운 응답의 문을 여신다. 초대교회가 사도행전 1장 14절에 모여가지고 한 열흘 동안 기도했더니 놀라운 문을 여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리는 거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일부터 먼저 하려고 그러지 말고, 뭔 계획하고 뭐 생각하고 이거 먼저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걸 믿고 기도하면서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문이 열리도록, 그 열린 문으로 가도록. 그래서 손자병법에 그래 돼 있잖아요. 전쟁을 누가 이기냐? 먼저 승리해 놓고 이기라. 현장 가기 전에 먼저 응답부터 받아놓고 가시라. 현장 가기 전에 먼저 영적으로 승리해 놓고 가라. 아멘. 그게 기도예요. 먼저 이겨놓고 현장을 가요. 그러면 여러분 현장 삶이 쉬워지지. 그리고 우리에게 막강한 권세를 주셨잖아요. 이 흑암 세력을 꺾는 누가복음 10장 19절. 그러니까 이 권세를 하나님 자녀에게 줬으니 이걸 누릴 줄 알면 돼요. 어딘지 가서 이 기도를 하란 말이죠. 현장에 역사하는 흑암 세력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걸 먼저 결박시키고 꺾어버려라.
그리고 이 천사들이 여러분을 돕는다 그랬으니까 히브리서 1장 14절. 자, 이거를 기도하면서 이 도움을 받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 때 여러분이 이거를 이렇게 생활 속에서 항상 이렇게 먼저 누리면 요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3절이 된단 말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이거부터 먼저 하라는 거지. 성령이 먼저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흑암 세력이 먼저 꺾이고 천사들이 먼저 동원돼서 내 앞에 먼저 다 문이 열린 다음에 가라 그 말이지. 그의 나라가 먼저 임해야 된대. 하나님 나라가 먼저 임하도록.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몽땅 다 주셨는데 이거 우리가 실제 생활 속에서 하나도 안 누리고 뭐든지 내 힘 가지고 내 생각대로 내 방법을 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 뭐 불신자보다 더 못한 거예요. 불신자는 그냥 뇌물도 쓰고 뭐 할 거 못할 거 다 술도 먹여가면서 그냥 이렇게 해서 하잖아요. 불신자들은. 그잖아요. 그죠? 그 뭐 엊그제 우리 화요 모임에 보니까 뭔 사업을 하는데 사람을 이렇게 만나려면은 반드시 이렇게 술 대접, 골프 대접을 해야 돼. 얼마나 힘들지 뭐. 먹기 싫은 술을 그냥 계속 먹어줘야 돼. 그래서 내가 야, 사업하는 사람들 되게 힘들겠다 그래. 근데 이제 저 강권사님처럼 저렇게 기도하면서 하면 안 힘들 텐데. 아멘? <laughs> 기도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역사해 주시고 문 열어주시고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그죠? 근데 자기 힘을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가서 술 먹어줘야 되지 뭐. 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자녀는 이렇게 자녀에게 주신 축복이 완전한 축복이기 때문에 이거를 누리면 모든 사업도 모든 학업도 인생의 모든 것이 다 되어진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안 누리는 사람을 가지고 인본주의자라 그래요.
하나님이 다 줬는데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 줬는데도 이거 못 누리고 자꾸 자기 중심적으로 뭐든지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예수 믿긴 믿었어도 이 사람은 뭐죠? 고난을 당해요. 깨달을 때까지. 아까 오전 말씀에 그랬잖아요. 야곱이 고난 많이 당했다. 그죠? 야곱이 언제 조금씩 조금씩 깨닫습니까? 이거를. 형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베개 베고 자는데 거기서 뭐가 보입니까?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게 되죠. 하나님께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천사 사닥다리가 보이고, 예. 그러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잖아요. 그 야곱이 여기서 뭐라 그래요? 그냥 너무너무 무섭고 외롭게 돌베개 자고 자는데 하나님이 여기 계신 걸 내가 몰랐다 그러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거기만 계셨겠어요? 처음부터 함께 하셨지. 근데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은 언제 깨달았어요? 고난당하면서. 그냥 혼자 도망다니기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때는 전기불도 없잖아요. 예? 밤중에 막 시커먼 산을 헤매고 다니고, 이? 그런 데서 여러분 한번 자보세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예, 그때 꿈에 사닥다리가 보이고 하나님이 말씀이 들렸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 걸 몰랐구나. 이게 자꾸 자꾸 조금씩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를 고난 속에서 깨닫잖아요. 아직 막판에 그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다가 마지막 위기 속에서 이제 깨닫게 된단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실제로 안 누려지는 사람은 문제가 커 보이고 이건 안 보이니까 그냥 문제만 오면 흔들린다니까. 아멘? 이게 안 보이니까 홍해바다가 더 커 보여. 이게 안 보이니까 그냥 뭐 요단강이 더 커 보여. 그러니까 거기서 낙심하고 흔들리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죠? 말씀 한마디면 모든 걸 복종시킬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래 문제가 아무리 뭐 산과 같이 있어도 말씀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인본주의자처럼 살시지 말고, 그죠? 그래서 진짜 이걸 제대로 누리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제자예요, 제자. 우리는 제자를 남겨야 돼요. 여러분이 먼저 제자가 되시고 여러분 뒤에 제자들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먼저 누리면 제자가 나와요. 뒤에, 여러분 뒤에, 아, 나도 우리 엄마처럼 누려야 되겠다. 예? 아, 나도 우리 권사님처럼 누려야 되겠다. 이게 나온다니까요. 응? 그게 최고의 여러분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거 물려줘야 돼. 우리 자녀들 후대들에게 이거 물려줘야 돼. 어떤 환경에서도 괜찮은 제자. 아무도 안 도와줘도 괜찮은 제자. 그냥 홀로 있어도 괜찮은 제자. 아멘. 네. 그래서 이런 제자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서 쓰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제자를 기르시기 위해서 3년 공생애 기간에 12사도를 훈련하셨고 70인 제자를 훈련하셨다. 이게 예수님의 목회요. 예수님 목회의 결산. 저도 사실은 목회를 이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 위해서. 제자 남기고 가는 게 목회예요. 아멘. 우리 교회는 걱정할 거 없어요. 이렇게 제자들이 있는 교회는 제자들이 다 기도하면서 합니다. 아멘. 네. 강단에서 예수님만 전해주면 돼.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얘기만 365일 맨날 해도 괜찮아. 아멘. 제자들은 그래도 은혜 받아요. 그 말씀 속에 다 들어있는데 뭘. 자, 그래서 평신도 사역자가 일어서야 된다 그랬잖아요. 우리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디모데후서 2장 2절에 그랬잖아요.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복음을 들은 걸 가지고 충성된 사람에게 전달하면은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 이게 제자 운동이에요. 이게 여러분 평신도, 이 성경에는요 평신도들이 다 했어요.
아셨죠? 이런 제자들이 나가서 다 했어. 자, 이 평신도들이 뭐 했냐? 현장에서 말씀운동 폈다는 거지. 현장에서 말씀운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게 뭐냐? 평신도 운동이고, 이게 믿음운동, 예수 생명운동, 또 부활 사건 증거하고 성령의 역사하는 성령운동이고, 영적 전쟁이고, 바로 이 증인의 운동이다 하는 거예요. 평신도들이 현장에서 다 있잖아요. 직장이 다 현장이잖아요. 거기서 조용히 기도하고 말씀운동 펼 때 하나님이 이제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충성된 자를 붙일 줄 믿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에 왜 진짜 제자감, 충성된 자를 붙여줬잖아요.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가 계속 일어났죠. 자, 평신도 운동의 현장을 보면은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이 전 세계에 흩어졌던 갈급한 영혼들, 충성된 자들을 하나님이 마가다락방으로 보내셨죠. 여러분들도 이거 기도하면 돼. 내게 제자를 붙여달라고. 그리고 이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말씀 나눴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행전 6장에 보니까 제자들의 수가 많아져서 오히려 문제가 갈등이 생기고 그랬죠. 그리고 사도행전 7장 54절 보니까 스데반이라는 어마어마한 제자가 나왔죠. 생을 걸고 복음 전하다가 순교당했죠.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빌립이라는 제자가 나와서 사마리아 성에가 복음 전하고 사마리아를 변화시키고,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 루디아라는 제자가 나오고, 18장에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 나오고, 이 성경 얘기가요 전부 다 이 제자, 먼저 제자가 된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런 제자들을 하나님이 예비하셨다가 만나게 해주셨어요. 결국은 사람이 문제예요. 건물도 문제가 아니고 뭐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세워져야 된다. 네. 그래서 평신도 운동의 요체가 뭐냐? 바로 제자 삼는 운동인데, 제자는 뭐냐? 자기 지역이 있고 거기서 복음 전할 수 있는 일꾼이 준비되는 거. 이게 제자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12사도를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이 제자 훈련한 거고, 28장 19절에 보면은 이 제자를 보고 하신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그랬죠. 우리 보고 예수님 부탁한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가서 제자 삼으래. 여러분이 먼저 제자가 되면 제자 삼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충성된 자를 먼저 찾으라 그랬죠. 현장에 보면 있어요. 정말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있어. 말씀을 너무 사랑하고 잘 듣는 사람, 그게 제자감이요. 여러분이 복음 전하고 복음을 나누고 간증하는데 별로 안 듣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직 아니요. 네. 현장에 보면 충성된 자가 있다. 이게 눔바라는 사람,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 루디아, 뭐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따로 불러 모아서 2년 동안 말씀운동 폈더니 전 아시아 지역이 복음을 듣게 됐다 그랬어요. 결국은 여러분 제자운동이에요. 이 제자는 계속 재생산이 되거든요. 한 사람이 제자로 일어서면요, 반드시 그 뒤에 또 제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아멘. 우리 장권사님이 아까 간증하는 거 잠깐 들어봤는데 몸이 좀 아프고 그러니까 할 일이 없다는 거죠. 기도밖에. 네. 예전에는 뭐 열심히 막 하는 거 막 그렇게 했는데 몸이 좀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기도한대. 기도했는데 이 학교에서 이제 교사들 모임이나 또 아이들 만나고 할 때 이렇게 갈급한 영혼들 하나님 문을 많이 열어주시더라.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 충성된 자 제자들을 붙여주신다. 어디 가든지 여러분 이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 놓고 기도해요. 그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서부터 시작해서 이 제자 운동이 로마까지 들어갔고, 네? 그래서 로마가 완전히 복음화되는 그런 콘스탄틴 시대가 왔고, 이게 루터 중세교회 때 루터를 통해서도 이게 문서를 통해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칼빈 신학으로 나타나고, 웨슬레는 전도운동, 무디, 웨일즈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제자들 통해서 일어나는 운동이에요. 자, 평신도 운동이 잘 됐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 민족 복음화가 되고 지역 복음화, 또 교회가 개혁이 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난다. 교회가 개혁이 되면 사회도 개혁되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사회가 이렇게 병들게 된 건 교회 책임이요. 아멘. 내 책임이다 생각하면 돼요. 내가 정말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정말 복음 전에 제자 세워야 되겠다. 거기서부터 여러분 해결의 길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꾸 뭐 딴 거 욕할 거 없어요. 자, 평신도 사역자의 자격. 어떤 사람이 그러면 평신도 사역자, 이 제자가 될 수 있냐? 예수 생명 가진 자, 예수 권세 가진 자. 다 가졌잖아요, 우리. 그리고 영적인 지혜를 가진 자, 사람을 보는 눈이 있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영적 상태를 제대로 볼 줄 아는. 그리고 이 사람은 기도의 사람, 성령의 능력을 믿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역사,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역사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거에 여러분 우선 기도요. 그리고 말씀의 사람, 항상 말씀을 기준으로, 그리고 사람 만나면 잘 복음 주고 양육하는 사람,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실력이 준비된 사람. 여러분 가진 기능이 전부 이 복음을 위해서 쓰여지면요, 굉장히 큰 역사 이룰 수 있어요. 그게 그릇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릇도 잘 준비하고 정말 이 제자로서 여러분이 먼저 누림의 삶을 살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충성된 자, 또 갈급한 심령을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뒤에 많은 제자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